아유, 오늘은 제가 엄마 집에 갔다 와가지고 엄마가 또 이것저것 챙겨주셨거든요. 반찬도 해주시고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엄마가 좀 특별한 걸 줬어. 전복간장. 맛있겠는데? 감사합니다, 죄송만. 집에 점점 소스류가 많이 쌓이고 있어요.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거. 하드코어긴 한데 청국장. 예전에 엄마랑 이별여행 갔을 때 샀던 청국장인데 어머, 이거 어떡하니, 냄새가. 이거 우리 자취집에서 해먹기는 조금 난이도가 있긴 한데 어우, 장난 아닌데? 밀봉이 필요해. 스팸? 집에 많은데 자꾸 준다 그래가지고. 감자탕 엄마가 주셨고 오늘 이거 먹을 거예요. 제가 엄마한테 주문한 반찬거리들 이렇게 세 종류인데요. 어묵볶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엄마 반찬이거든요. 다음은 오이무침. 아, 오이무침 진짜 맛있게 했던데 엄마가. 이렇게. 사실 이게 제일 현실적인 자취생 밥상이야. 엄마 반찬. 그리고 제일 먹고 싶었던 거 단무지 무침. 이게 최고예요. 아, 진짜 맛있다. <laughs> 이렇게. 헐, 부자 됐어. 그래서 오늘의 반찬은 감자탕. 아, 최악, 최악, 최악. 이러지 마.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욕 나오네. 한 번만 더 떨어지면 다 먹어서 치워버린 수가 있어. 드디어 어느 정도 끓고 있어가지고 감자탕만 먹으면 좀 아쉬우니까 용가리 튀겨 먹을 거예요. 오늘은 좀 편하게 먹자. 아, 몇 개 먹지? 4개만 먹어. 요거 이렇게 튀겨줄 거고요. 그 사이에 반찬을 좀 덜어야겠다. 맨날 뭔가를 해먹을 수 없어. 이렇게 대충 먹는 날도 있는 거지. 아, 맛있겠다. 아, 배고파, 배고파. 제가 또 밥을 해가지고 이렇게 소분을 해놨었기 때문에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밥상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미난 거 보면서 먹어야지. 보고 싶은 드라마가 있었어요. LTNS라고 어린이들은 못 보는 거. 잘 먹겠습니다. 좀 너무 야한데? 감자탕. 아, 맛있다. 이거는 베트남 칠리 소스예요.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아, 진짜 배고팠어요. 이렇게 먹으면 진짜 푸짐한데? 고기 진짜 커. 그니까 한 번에. 진짜 엄마가 이거 반찬 3가지 하는데 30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 엄마들은 진짜 뚝딱뚝딱 대단해. 용가리. 아, 지금 7시 반인데 지금 첫 끼여가지고 그런지 손이 막 바들바들 떨려요, 이렇게. 오, 아, 진짜 제발. 에이, 조졌네. 아, 맛있어. 리필해 오겠습니다. 리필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이렇게 뭐 하나 안 남기고 싹쓸이 했습니다. 너무 집밥다운 집밥을 먹은 기분이에요, 지금. 너무 잘 먹었다. 오늘은 아침에 운동 갔다 와가지고 밥을 해 먹으려고 집에 있는 거 또 냉털 파스타 해 먹으려고요. 파스타만 한 게 없어 진짜. 오늘도 당연히 원팬 파스타. 귀찮아. 오늘의 좀 주제가 좀 특별해요. 친수 칠리 소스? 요거 베트남 거 이용해가지고 약간 동양의 나폴리탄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하는데요. 존맛 후랑크 소세지랑 해가지고 야무지게 먹을 거예요. 완전 배가 고프거든요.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어 진짜. 요즘에 약간 운동 가는 재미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충무김밥에 이끌려가지고 이것도 사왔어요. 같이 먹으려고요. 내가 요즘에 해먹는 것들은 재료가 다 비슷한 것 같아. 그럴 수밖에. 있는 걸로 해먹어야 되니까요. 버리긴 아깝잖아. 제 요리의 핵심은 대강이 대강. 됐어. 끝났어. 네, 소금 조금 넣고 <laughs> 같이. 그리고 그 사이에 뒤집어가지고 요 햄도 약간 길게 길게 길게. 됐어. 이렇게 아주 잘 끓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기름. 오! 다진 마늘 하나 들어가야겠다. 안 넣고는 못 배긴다. 이렇게 닦아가면서 하나 넣고 두 개 넣고 세 개 넣고, 그 다음은 이제 만능굴 소스 한 스푼 이렇게 하고 비벼줄 거예요.
맛있는 냄새 나는데? 그러면 이렇게 한 끼 식사 준비 완료입니다. 이렇게. 약간 매콤한 오뎅 볶음 파스타 느낌이야. 이렇게. 아, 뭐라 해야 돼? 아, 이거 되게, 되게 묘하게 맛있네. 매콤 달달 약간 닭강정 <laughs> 느낌도 나고. 아, 그리고 마늘을 잘 넣은 것 같아요. 충무김밥. 그냥 밥김. 이건 요리 못하는 사람도 그냥 할 수 있는 정도. 이거 엄마표 단무지 무침까지 같이 먹을 거예요. <laughs> 무슨 초밥 같다. 자세 완전 한국인 특. 이 자세 진짜 편한데. 한 사발이 자면 되겠다. 아주 싹 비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오늘도 밥 해 먹을 거예요. 머리 뒤집어지죠? 이렇게? 오늘 머리가 뒤집어지는 이유는 뒤집어지게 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뭘 해먹을까 엄청 또 고민을 하다가 오늘은 김치볶음밥이다 해서 김치볶음밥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그냥 오늘 햇반으로 먹게요. 너무 귀찮아. 김치도 정말 야무지게 담아놓지 않았습니까? 쪼사. 와, 김치 냄새 미쳤는데? 이 김치로는 뭘 해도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김치볶음밥은 김치가 최대한 잘게 썰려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최대한 쪼살 거예요. 다 쪼산 다음에 제 친구들이 제가 요리를 좀 친해? 하는 걸 보고 굉장히 자존심 상해하더라고요. 아, 얘가 잘한다고? 왜 이 맛있지? 이러면서 인정하기 싫은데 인정해주는 거 뭔지 알죠? 그런 느낌이야. 김치 투하. 와우! 계속 볶아. 오! 냄새 미쳤는데? 설탕은 꼭, 어머, 너무 넣었다. 간장을 좀 넣고 고춧가루. 색깔 좋죠? 햄. 이렇게 두고 이제 또 볶아줍니다. 버터. 어, 냄새. 오케이, 오케이. 참기름 많이. 아, 이렇게 끝입니다. 이 소리 들리세요? 이게 자취생 집밥이지. 맛있겠다. 잘했어. 이거 어묵 딱 올려서 이렇게. 맛있는데? 엄마보다 내가 더 김치볶음밥 잘하는 것 같은데? 엄마가 해준 것보다 맛있는데. 이렇게.
버터를 넣으니까 풍미가 대박이야. 오늘은 밥 먹으면서 뭐 보기도 귀찮아. 뭔가 조용히 있고 싶어. 요리에 소질 있어. 본인 얘기하는 중. 다 먹어간다. 여기 보이시죠? 햄밭. 이제 노다지 존. 마지막 제일 맛있는 존. 무조건 다 올려서 한 입에 먹어야 돼. <laughs> 말끔히 끝! 아, 오늘은 어제 술을 먹어가지고 해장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밥을 좀 해먹으려고 하는데요. 세탁기도 돌리는 중이고 울렁거려서 미치겠어요. 오늘도 집에 있는 거 털어서 뭘 먹을까 하다가 오늘은 약간 해장 파스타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 끓이는 동안 재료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양파 반 개를 아주 얇게 썰어주고요. 그리고 양송이 버섯도 있어가지고 얘도 넣어주려고요. 그냥 있는 거 다 넣어. 재료 준비 끝! 이 정도면 되겠지? 아쉬우니까 조금 더. <laughs> 아, 좀 세탁기가 조금 조금 지랄 맞네. 그리고 조금 얼큰하게 먹으려고 긴급하게 고추도 좀 썰어 넣어주려고요. 매운 냄새 나. 아주 맵싸하게 먹을 예정. 오케이. 기름 그리고 다진 마늘도 하나 넣어줄 거예요. 이번에 설에 집에 가가지고 엄마한테 다진 마늘 좀 달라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볶아주고요. 토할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맵게 먹고 싶은가 봐요, 제가 지금. 페퍼론치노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오늘 먹고 아주 속에서 불 나겠구만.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요. 그래서 볶아줍니다. 집에 또 새우가 있었어가지고 왕새우. 오늘 좀 달리고 싶은 날이니까 6마리. 이렇게 잘 볶아주다가 여기에 이제 물 2컵. 비주얼 진짜 별로다. 토마토 소스 한 3스푼 넣어야겠다. 혹시 모르니 4스푼. 그리고 이거는 제숙만표 고추장. 고추장 한 반 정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끓여주면은 면 들어가야지. 면 또 생각보다 많아. 많다면서 다 넣어. 이렇게 열심히 끓고 있습니다. 고추도 넣어버려. 뭔가 굴소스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아직 간은 안 봤지만 한 스푼 정도 넣어주고요. 맛있겠죠? 이렇게 해서 해장 파스타 완성입니다. 양이 한 바가지야, 한 바가지. <laughs> 이렇게 오늘 제 밥상입니다. 꽃도 예쁘죠? 국물 한번 먹어볼까? 얼큰해. 뭐야? 얼큰해.
진짜 맛있다. 매워.
결혼을 모르니?
아, 이렇게 해서 한 입 먹어요. 아, 약간 이태리 라면 먹는 기분이에요. 아, 땀나. 아, 속 싹 풀렸어. 슉슉슉. 국밥 먹는 기분이에요. 아, 다 먹을 수 있어. 앞으로 술 드시는 분들 다음날 저희 집 오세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새우도 완전 오동통. 뭐야. 너무 잘 먹었어. 다 먹었어. 제가 했습니다. 핫! 이제 또 밥 먹어야 할 때가 돼가지고 기가 막히게 일어나 보았습니다. 뭘 해먹을까 하다가 이제 또 자취생의 감성밥, 감성식단, 응? 자취생의 감성 밥상, 또 솥밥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또 이렇게 르크루제 솥 선물 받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솥밥 해먹을까 해가지고 요거 사놓고 이제 얼려둔 게 있었거든요. 다짐고기. 그래서 약간 이렇게 볶아가지고 이것도 넣고 버섯도 넣고 그래서 영양 가득 맛 좋은 감성솥밥 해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쌀도 이렇게 미리 불려놨었어요. 벌써 한 30분 정도 불렸으니까 슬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을 넣더라고요. 솥에다가 쌀을 넣고 볶아줘요. 맛있는 냄새나. 내 인생에 솥밥 해먹는 날이 오다니. 물은 1대1 비율이었어. 물 넣고 제가 이걸로 쌀을 2번 했거든요. 그래서 물도 이걸로 2번. 아, 근데 쯔유를 넣던데 자취생 집에 쯔유가 있겠냐고. 전 그냥 간장이나 한 스푼 넣을랍니다. 이렇게 약불로 해서 20분. 그리고 이렇게 재료 손질도 뚝딱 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뭐 간장 넣을 거고 한 2스푼 넣으면 되겠다. 올리고당 한 스푼. 얘도 이렇게 잘 익혀줍니다. 이제 밥 시간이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 어떡해, 나 떨려. 이거 열었을 때 어떻게 되어 있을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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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라. 오! 오! 대박! 뭐야! 우와, 대박! 아니, 너무 잘했는데? 이거를 이제 골고루 펴줍니다. 부추는 약간 양옆으로 올릴까? 이렇게 거슬거슬하게. 이 상태로 이제 뜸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야 나 진짜? 솥밥까지 잘해버린다? 하, 곤란한데? 아.
짜잔! 이렇게 솥밥 완성입니다. 진짜 미쳤죠, 비주얼. 이걸 내가 해냈어. 와우. 밥이 생각보다 너무 잘 됐어. 이렇게. 내 요리 최대 아웃풋이야, 이거 지금. 아, 근데 이거 1인분은 아니다. 내가 밥을 생각보다 많이 했어. 아, 진짜로. 여태까지 이거 찍으면서 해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 간도 딱인데요? 아, 나 진짜 어떡해? 아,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낙지젓갈. 저 이제 일상 유튜브 안 할 거예요. 요리 연구할 거야, 나. 요리가 너무 재밌어지고 있어. 아, 지금은 환승연애. 이렇게. 진짜 맛있다. 다 먹을 거야, 오늘 이거. 리필. 우리 집에서보다 잘 챙겨 먹는데. 해가 될까, 해가 될까. 솥에 있었다니 더 맛있어. 이 보온 효과. 왜 자꾸 터치를 하는 거야? 아, 재송망 김치 협찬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양을 미스했어. 세 그릇째.
저는 바로 놔버려요.
응. 환연푸드. 그래도 거의 다 먹음. 아, 이거 뭐야? 기가 막히네, 누룽지. 아, 요거.
설렘을 주는 사람보다는
누룽지 부분 완전 맛있다. 마지막. 다 올려. Cheers. 이거는 어디 덜어놨다가 따로 먹어야 되겠어요.
네, 다른 사람은 궁금하지 않아요.
아, 오늘도 맛있게 먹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에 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